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예, 코로나로 인해가지고 목소리가 어, 굉장히 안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나오더라도 이제 굉장히 듣기에 거북하고 불편하고, 어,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증상이 아직까지도 조금 있어요. 예, 코감기처럼, 음, 코감기 같은 증상들이 아직까지는 있고, 목소리도 아직 회복이 안 돼가지고, 예, 영상 찍기가 조금, 네, 좀 주저주저해지더라고요. 예, 하지만 이렇게 또, 어, 우암도에서 화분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께 또, 어, 새로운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목소리가 조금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열었습니다. 자, 우암도에는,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경북 영주시 휴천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에 있지요. 네. 그리고 화분을 주문을 하실 때는, 네, 문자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어, 문자 주문 번호는 공일공 구삼구오 일칠칠오로, 예, 문자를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분은 문자 주문뿐만이 아니고 또 인터넷에서도 주문이 가능해요. 어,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엑스플랜트 검색, 검색하셔서 엑스플랜트에서 상점 전체 보기가 있어요. 그래서 상점 전체 보기에서 우암도예를 검색하시면 거기에 이제 몇천 가지 화분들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일일이 색상이나 모양이나 사이즈나 금액을 보시고, 어, 그거를 장바구니에 담아서 장바구니에서 한꺼번에 결제를 하시면 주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엑스플랜트에서도 오만 원 이상 되면 무료 배송인 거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엑스플랜트에서도 네, 주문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음, 소개시켜 드릴 화분은 일단은 제가 이제까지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던, 어, 그런 화분이에요. 이게 신상, 이번에 나온 신상인데, 어, 일단은 여기에서 특징적인 거는, 어, 일단은 기존의 유약하고는 조금 다른 유약을, 어, 요렇게 쓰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사장님의 이제 그 이렇게 부르시는 호칭이, 사장님이 이 화분을 부르는 호칭이 요렇게 유약 자체가 몽글몽글 이렇게 모여요. 그래서 요거를, 어, 땡땡이 화분이라고 이렇게 칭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땡 화분, 네, 땡 화분, 이거는 십, 십 번입니다. 땡 화분 십 번이고요.
어, 요거, 어, 금액은 다섯 개에 이만 원이에요. 그러면 개당 사천 원씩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사이즈는 뭐 우리가 그냥 아주 편안하고 아주 많이 쓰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어, 재보도록 할까요? 자, 요렇게 보시면 요거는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 사각 화분이고 사이즈는 네, 넓이가 십 정도 나옵니다. 네, 넓이가 십 나오고 높이는 구 포함해 가지고 구 센티미터 정도가 예, 나오는 그런 사각 화분이고요. 어, 사각이긴 하지만 요렇게 그냥 민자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손으로 이렇게 만졌어요. 만져가지고 손질을 하셔가지고 이 안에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옆에 이렇게 조금 볼록 튀어나와 가지고, 어, 심심하지 않게, 어, 요렇게, 어, 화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안에 흙 재질은 우리가 우암도에 그 물마름 좋은 그 화분 있잖아요. 그 흙하고 똑같은, 어, 흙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 화분도 이 밖으로 유약이 발려져 있긴 하지만, 어, 물마름은 굉장히, 어, 좋은 화분인 것 같아요. 흙 자체가 물마름이 잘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흰색이고요. 어, 흰색은 굉장히, 어, 깔끔해요. 어, 깔끔해 가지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이 제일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겨자색, 네, 어, 노랑이라기보다는 약간 겨자색의 색깔, 네, 요런 겨자색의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조금 컬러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주황, 주황도 있고, 요렇게 빨간색, 네, 빨간색. 또 이제, 어, 연세 조금 있으시고 이런 분들은 또 빨간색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빨간색도 있고, 이렇게 파란색도 있어요. 어, 모양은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어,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뭐 이렇게 컬러풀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런 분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유약에 대해서, 어, 약간 조금 이 유약이 같은 유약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이고, 소리가 <laughs> 예전에, 음, 이게 뭐냐면 이게 접시예요, 접시. 접시인데, 음, 요거는 보시면 이 안에가 비슷한 유약이 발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약, 유약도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몽글몽글 모여지는 유약인 거예요. 이거는, 아, 도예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도예 작가님의 작품인데, 제가 예전에, 어, 이천오 년도쯤, 이천사 년도 네, 이천사 년도쯤에 제가, 어, 제주도에서, 어, 대표적 도예 작가분 중에 대표적인 작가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주도 분은 웬만한 문화예술 쪽에 계신 분들은 그분 이름을 말하면 다 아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직에 또 이제 지금 도예 작가로 이제 활동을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인데, 그분 개인 전시회에서 제가 요 접시를, 어, 샀어요. 구매를 했죠. <laughs> 왜냐하면 제가 그분한테 도자기를 조금 배우는 그, 그런 시기였어요. 제가 이천사 년도쯤에. 근데 이제 그때 이런 유약을 이분이 쓰셨어요. 이렇게 이게 접시인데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몽글몽글, 어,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유약을 이렇게 쓰셨고, 여기는 또 다른, 어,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신 이 접시가 이제 그 전시회 개인전에서, 어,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유약하고 이 유약하고 약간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지 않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 그때 당시 이게 이천사 년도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음, 아직도 금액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러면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거의 십팔 년 된 거잖아요. 십팔 년 전에 샀는데 이거 제가 그 보니까 육만 원에 구입을 했네요. <laughs> 육만 원에. 그래서, 어, 이 야, 유약을 볼 때 굉장히, 어, 친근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접시를 제가 사고 이걸 어떻게 음식을 담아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그 실생활에서 쓰기보다는, 어, 이 작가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어, 제가 요거는, 아, 보관을, 어, 하는 그런, 어, 그런 걸로 해서 제가 보-, 이제 갖고 있지, 소장, 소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소장을 하는 거지 뭐 음식을 담아 먹기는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우암도에서 이 유약에, 이런 비슷한 유약에, 어, 그 화분이 나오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예, 그래서, 아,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소개를 시키게 되는, 어, 영상을 찍게 돼서, 그래서 저 화분을 이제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기회가 또 되었네요. 자, 이번에는 음, 좀 사이즈가 큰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큰 화분이고, 어, 아까 저것도 사각이고 요것도 사각인데, 어, 이거는, 음, 굉장히, 어, 사이즈가 커요. 요거는, 어, 땡 칠 번이고요. 네, 사이즈는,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구 포함해 가지고. 그래서, 어, 요거는 굉장히, 어, 큰 화분이죠. 어, 대형 화분. 뭐 아주 특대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어, 사이즈가 이렇게 십사 정도 나올 정도면 작은 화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약간 중품 창이나 아니면은, 어, 합식 할 때, 어, 좋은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사각, 큰 사각 화분이고요. 요거는 두 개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두 개에 이만 오천 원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색깔은 지금 저한테 두 가지가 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약간 그, 그 파란색이긴 한데 아주 아주 뭐 파랑이라기보다는 약간, 어, 조금 이걸 뭐라고, 어떤 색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약간, 어, 청, 보라색이 살짝 섞인 듯한 파랑? 예, 예, 그런 아주, 아주 쨍한 파랑은 아니어 가지고 색상은 굉장히, 어, 은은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화분의 이제 느낌도 저는, 어, 개인적으로 흰 화분이, 어, 역시나, 어, 굉장히, 어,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이 몽글몽글 이렇게 모아지는 이 유약의 느낌이 저는, 어, 굉장히 좋아요. 어, 흰색, 개인적으로 흰색은, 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오늘, 어, 새로운 신상, 예, 땡 화분이, 어, 이제 왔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또 신상 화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영상을, 어, 보고 주문을 넣었는데 품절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예쁘죠. 네. <laughs> 여기다 제가 핑크베라 금을 이렇게 심었어요. 심었는데, 아, 너무너무 예쁩니다. 네. 화분도 예쁘고, 어, 다육이도 심으니까 너무 잘, 어, 어울려요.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주문한 장미 화분인데 여기에 이렇게 다육이를 심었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어, 레드벨벳, 어, 색감이, 색감이 아주 예쁘죠. 예, 레드벨벳 요렇게, 어, 다섯 개를, 어, 합식을 했어요. 어, 합식을 해가지고, 어, 요렇게, 어, 우암도예 화분에 요렇게 심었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우암도에는 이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은 두 가지긴 하지만, 음, 사장님 영상에 들어가거나 엑스플랜트 들어가면 아주 다양하게 진짜 막 진짜 수백 가지 종류의 화분들이 이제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암도예 화분으로 요즘, 어, 봄 분갈이 또 엄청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분, 어, 가성비 좋고 물마름 좋고, 에, 그런 또 쓰임새 좋은 그런 우암도예 화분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예쁘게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암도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